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취소의 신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안산시에 새로 지어진 지식산업센터의 입주가 늦어져서 계약을 해제하고자 하시는 의뢰인의 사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의뢰인을 위해서 소송을 제기해드렸고 이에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산 KDT 지식산업센터 융복합시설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원시동 835번지에 새로 지어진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텔입니다. 시행사는 KDT홀딩스이고 신탁사는 하나자산신탁입니다. 시행사와 신탁사는 관리형 토지신탁계약으로 체결했고요. 안산 KDT 지사는 2023년 8월 말에 입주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사용 승인이 이루어진 날은 2023년 12월 21일이었습니다. 거의 4개월 가까이 입주가 지연된 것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의뢰인을 위해서 분양계약 해제 주장을 개진했습니다. 입주 예정일로부터 3개월 안에 입주가 불가능할 경우 계약을 해제할 수 있고, 그렇게 계약이 해제되면 이미 납부했던 계약금을 돌려받아야 하며 여기에 더해서 추가로 분양대금의 10%에 해당하는 위약금도 추가로 지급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시행사와 신탁사는 계약이 해제되어서는 안 된다는 주장으로 맞받아쳤습니다. 철도보호지구 개발을 위한 추가 공사를 진행해야만 했기 때문에 공사가 늦어진 것이며 수분양자들이 민원을 제기해서 사용 승인이 늦어졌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에서는 신탁사 및 시행사 측의 주장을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철도보호지구 지정으로 인한 제한이 존재하는지 여부는 사업 시행자 측에서 직접 확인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사업을 계획할 당시 철도보호지구가 포함되었는지 확실히 확인해보고 공사 기간을 정했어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사가 늦어진 것은 시행사 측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민원 때문에 사용 승인이 늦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확인해보니 사용 승인에 필요한 서류를 늦게 제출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즉, 서류를 늦게 제출해서 늦게 사용 승인이 나온 것이었습니다. 결국 의뢰인께서는 계약 해제에 성공하셨고 기납부한 계약금에 더하여 분양대금의 10%에 해당하는 위약금까지 모두 지급받게 되셨습니다. 분양계약에서 발생한 입주 지연 문제는 신속한 법률 상담이 성패를 가릅니다. 정해진 기간 안에서만 입주 지연으로 인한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으니 입주가 지연될 것 같은 현장은 미리미리 상담을 받으시길 권유드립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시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